자, 오늘 수업 자체는 뭐냐면 평행선이 3개 있을 때, 자, 다시 한번 하고, 평행선이 3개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직선과 만났을 때 대한 우리가 이제 닮은 비를 얘기합니다. 알겠습니까? 동일하게 건전지 닮음입니다. 자, 시작해볼까? 자, 그래서 개념센 몇 쪽이냐면 70페이지입니다. 70페이지에 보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볼까요? 3개가 있습니다. 자, 평행선이 3개 있을 때, 자, 1번 평행선, 2번 평행선, 3번 평행선입니다. 됐나요? 됐지? 3개는 전부 다 없다고? 다 평행하다, 평행합니다. 자, 이럴 때 서로 다른 두 직선과 만나는데, 자, 만나는 형태가 잘 보세요. 딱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몇 가지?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첫 번째, 각각의 평행선에 대해서 뭐야? 교점이 있지? 하나, 둘, 세 개. 맞지? 세 개입니다. 자, 두 개의 직선 자체가 P란 직선과 Q란 직선이 L과 M과 N과 만나는데, P와 Q는 서로 교점이 없어요. 알겠니? 됐습니까? PQ가 서로 만나지는 않습니다. 자, 이럴 때, 자, 선생님 봅니다. 만날 때 생기는 선분이 있죠. 선분. 요 선분. 선분을 갖다가 A라 하고요. 네, 이 선분 A. 그 다음에 이 선분을 B라 하고, 그 다음에 이 선분을 갖다가 A-라고, 이 선분을 B-라 합시다. 됐나요? 자, 이럴 때 뭐가 성립한다? 바로 평행선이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직선과 만나 생기는 선분 사이에 뭐가 성립한다? 길이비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됐나요? 자, 그 길이비가 뭐냐면, 잘 보고 있어. A 대 A-는, 다시 한번, A 대 A-는 뭔데? B 대 B-가 된다는 얘기죠. 됐나? 자, 왜 그렇습니까? 쌤, 증명해 주세요. 네, 가볍게 증명합니다. 바로 얘기합니다. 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갖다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 뿐이에요. 자, 어떻게? 자, 이 직선 자체를 어떻게 합니까? 평행선 자체를 이 직선과 평행한 선분을 긋는데 어떻게? 미안, 평행한 직선을 긋는데 평행이동합니다. 어떻게? 반드시 요 서로 또 다른 직선과 교점이 한 개가 생기도록. 근데 한 개인데 제일 위에서 교점 하나 생기도록 평행선을 그어줍니다. 알겠습니까? 쌤, 교점을 쌤 더 생기라고 해요. 실제 여기서 생기는 직선은 이거지만 좀 더 진행되면은 요렇게 그려지면 여기서도 교점이 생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했냐면 마치 삼각형 모양이 나오도록 우리가 교점이 나오도록 만듭니다. 알겠습니까? 자, 삼각형이 등장하잖아? 그러면 어차피 요 직선 자체는 뭡니까? 또 평행선인 거 맞죠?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라 이 도형의 이름이 뭐가 되니? 자, A, B, 자, C, D. 자, 사각형 ABCD가 뭐가 됩니까? 무슨 도형 됩니까? 바로 평행 사변형이 되겠죠?
됐나 얘들아? 자, 평행사변의 성질이 뭡니까? 기본적으로 5개가 있습니다. 자, 두 직선이 평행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같다. 그 다음에 두 쌍의 대각의 길이 같다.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 다음에 평행한 한 직선의 길이가 같고 그 길이에서 평행하다는 얘기지. 맞아요? 됐니? 그래서 결국 뭐냐면, 아, 쌤 A 길이는 뭐 같다? 요 길이와 같겠고. 됐어요? 됐지? 그 다음에 B 길이는 뭐 같다? 이게 B가 되잖아. 이해됐나? 됐지 얘들아? 그럼 따라서 뭡니까? 그동안 우리 중기차게 배웠네요. 뭐가? 삼각형 내부에 자, 평행선이 있을 때 뭐야? 짤 때 짤은 짤 때 짤. 됐습니까? 증명 끝. 이해됐나? 자, 봅니다. 계속 보세요. 자, 두 번째 합니다. 선생님, 뭐 두 번째가 뭔데요? 자, 이런 그림이 있어요. 자, 세 직선이 또다시 평행한 거 맞는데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예, 쌤 보시면 됩니다. 얘라. 내보세요. 보시면 됩니다. P란 직선과 Q란 직선을 그리는데 이제는 뭐야? 두 직선이 어떻게? 살짝 한 점에서 만나도록 그립니다. PQ가 만나도록 그린다. 알겠지? 그럼 또다시 선분이 등장하는데 요 길이 A고 요걸 A- 합시다. 요걸 B라고요. 요걸 B- 하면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뭐가 성립하냐면, 자, 선분 사이에 뭐야? 길이비가 성립한데 뭐야? A 대 A-B는 B 대 B가 된다. 됐나? 자, 이유는 너무 간단하죠. 사실은 간단한 원리가 뭐냐면 또다시 평행선을 갖다 옮깁니다. 오케이? 됐어요? 어떻게? 자, 이 직선과 평행한 선분을 갖다 끈다. 이제 이동시켜서 어떻게? 요점 지나도록 해서 만들어줍니다. 됐습니까? 됐지? 그럼 또다시 뭡니까? 이 도형의 이름이 뭐야? 당연히 평행사변형이라는 거 이해될 수 있죠? 됐니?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아, 이게 B란 길이니까 요 길이가 얼만데? 요 길이가 얼만데? 이렇게 지우고 A 있고, 요 길이가 얼만데? 당연히 뭡니까? B란 길이가 돼 있고, 요 길이도 얼만데? A-가 되겠죠. 됐습니까? 됐지? 그래서 결국은 방금 얘기했듯이, 요 삼각형에 대해서, 미안. B-, B니까 이게 B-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우리가 뭐냐면 사다리꼴에 대해서 이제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 얘기한다. 쌤, 근데 사다리꼴이 뭐냐면 이런 거야. 자, 볼까요? 어떤 사다리꼴이냐면 평행한 선분이 지금 현재, 자, 사다리꼴 기본 정의 자체가 A, B, C, D에서 뭐가 평행합니까?
자, AB랑 BC가 평행하잖아. 맞지? 됐니? 이게 사다리꼴의 정의잖아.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오케이? 그런데 이 사이에 평행선 사이에 또 다른 평행선을 하나 또 만들어줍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이걸 결국 뭡니까? E점과 F라는 점이 있을 때, 됐니? 그럴 때 우리가 첫 번째 어떤 얘기를 하냐면, 윗변과 아랫변의 길이를 각각 A라 B라 합시다. AB. 그리고 요 E점에서 왼쪽 변의 길이를 몇 대 몇? M 대 N으로 나눠준다 하자. M과 N. 됐습니까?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길이는 뭐냐면 요 중간에 생긴 평행선의 선분 길이비, 선분, 요 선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선분을 X라 했을 때 결론적으로 EF 길이는 EF 길이가 뭐가 되냐면 EF 길이가 바로 B의 합 M 플러스 N분의 됐나? 분자는 뭐가 되냐면 M과 B의 곱, 그 다음에 N과 A 곱의 합이 됩니다. MB 플러스 NA가 된다. 됐습니까? 외우기 좀 쉽죠? 되니? 맞잖아. 그제? 준혁 안 돼서 참 잘 나오고 있지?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이거 증명할게. 지금 증명한다. 지금 그냥 외우면 안 돼요. 아니, 외워도 되는데, 근데 그게 증명도 쉬워서 앞에서 우리 계속 공부했던 거거든. 자, 해볼게요. 알겠죠? 뭐래요? 첫 번째 증명부터 할게. 아, 증명 1이라 할게요. 자, 요 부분을 첫 번째 증명, 두 가지 방법으로 증명할 수 있는데요. 지금 두 개 다 하나요? 아니야. 그냥 하나만 정확히 알면 돼요, 사실은. 자, 간다. 지금은 이렇게 조금은 평행선이 일정한 간격이 아니고, 좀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L, M, N이라 생각합니다. 자, 보세요. 자, 이게 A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D가 되겠고요. 이게 E고요. 이게 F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B고요. 이게 C입니다. 결국 요 뭡니까? 사다리꼴 자체를 갖다가 옮겼습니다. 평행선 3개를 이렇게 넓게 그려줬죠. 됐습니까? 이랬니? 그런 다음에 직선 AB를 또다시 또 직선 DC도 마찬가지로 연장선 됐나요? 자, 이래놓고 무슨 길이가 나왔습니까? A랑 길이가 나오고요. B랑 길이 나오고 요 길이가 M이고 요게 N이잖아. 됐니? 자, 첫 번째 증명은 이렇게 합니다. 잘 보세요. 자, 요 직선과 평행 선분을 긋는데 어떻게? 결국 D점을 지나도록 평행 선분을 긋습니다. 됐습니까? 그럼 아까 전에 원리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쌤, 요 길이 자체가 이게 결국 뭡니까? 사각형 AD, 요 지점을 G라 할까요? GH라 합시다. 자, 사각형 ABHD 자체가 평행사변이니까 결국 요 길이랑 요 길이도 몇 대 몇? M 대 N이 됩니다. 맞아요? M 대 N 맞지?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찾고 싶은 E에서 F까지 길이는 알다시피 E에서 F까지 길이는 무슨 길이 합입니까? 결국 E에서 G까지 길이 합이랑 뭐야? G에서 F까지 길이 합이잖아. 됐나요?
선생님, 근데 E에서 G까지 길이는 뭡니까? 이게 평행사변이라면서. 됐나요? 그러면 위에 A가 있으니까 아래도 이거 뭡니까? 이것도 A가 되는 거 맞아요? 됐지? 근데 남은 길이가 뭡니까? 지금 GF 길이 어떻게 외워요? 이거 GF는 쌤 보니 이게 삼각형이네요? 그죠? 삼각형에서 평행선이 있는 거잖아. 뭐가 평행한데? 계속 했잖아. LM이 평행하니까. 됐습니까? 맞아요? 그럼 길이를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알다시피 요 밑에 길이도 A가 되니까 여기는 얼마인데? 전체 B에서 A를 비교해. B-A죠. B-A. 됐니? 자, B를 적어준다. 어떻게? 자, 삼각형 DHC에서, 삼각형 DHC에서 된다. 삼각형 DHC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짧은 거 대 긴 길이는 짧은 거 대 긴 길이 얘기할 수 있죠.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된다? 자, 비례식입니다. M 대 M 플러스 N은 GF 길이 대 G에서 F 길이 대 뭐가 되노? 무슨 길이 됩니까? B 마이너스 A 되죠. 이해됐습니까? 맞지? 따라서 내항과 외항의 곱에서 결국 GF 길이는 뭐가 돼요? M 플러스 N분의 분자끼리 곱합니다. MB 마이너스 MA 이래 됩니다. 됐어요? 됐지? 자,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길이 갑니다. 자, 보세요. X랑 길이. EF 길이는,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EF 길이 자체는 뭡니까? EG 길이 더하기 EG에서 뭘 더한다? GF 길이 두 개 더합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 확인해 봅니다. EG 길이가 얼마인데? E에서 G까지는 A죠. 맞아요? 다 왔어. 이제 A 더하기 뒤에 길이는 뭔데? M 플러스 N분의 자, MB 마이너스 MA죠. 됐나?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는데? A가 있으니까 통분에 의해서 통분해서 적어주니까 어떻게? 앞에는 M 플러스 N분의 통분합니다. 분자에 A 올라가니까 뭐야? A를 곱해주죠. 분모에 M 플러스 N. 이게 통분입니다. 됐어요? 그 다음 남은 거 뭡니까? 플러스 MB 마이너스 MA 적어주죠. 자, 알다시피 분자를 갖다 전개할 때 보세요. AM과 AN인데 AM 자체는 뒤에 없어진 거 맞죠? 맞습니까? 그래서 따라서 결론은 뭐야? 증명은 M 플러스 N분의 분자가 MB 플러스 NA 됩니다. 이렇게 증명이 됩니다. 됐어요? 근데 증명을 사실은 이해도 자체를 방금 전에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얘기하는데 어쨌든 X랑 길이는 뭡니까? 분모는 뭐라고? B의 합분의. 다시 한번. 자, 분모 자체가 어떻게 된다고? B의 합. 자, 적는 방법입니다. 잘 보세요. 나중에 이 고1 과정에 갈 때 내분점, 외분점 할 때도 막 이렇게 쓰는데 뭐 그런 내분점, 외분점의 뜻이 있습니다. 자, 외우는 방법은 쉽습니다. 잘 보세요. M 더하기 N 보세요. 분자도 M 더하기 N 적으세요. 이해됐습니까? 아, 왜냐면 MN이잖아. MN, MN, MN 맞잖아. 맞지? 그런 다음에 길이 자체를 어떻게 줬냐면 M에 대해서는 먼 방향에 있는 길이, B란 길이 줬고, 됐어요?
M에 가까이 있는 건 A잖아. 아니다. 먼 쪽 방향에 있는 거다. 적고. 그 다음에 또다시 뭡니까? N에 대해서 뭐야? 먼 쪽 방향에 있는 점을 적는. 아, 점이 아니라 길이. 됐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뭐야? M에 대해서는 무슨 길이 곱해주고, 먼 방향 B를 곱해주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N에 대해서 뭐 곱해주고? A를 곱해주고. 됐지? 그러면 빨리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됐니? 자, 풀이 방법이 한 개 더 있습니다. 그거 마저 정리합니다. 이해됐어요? 자, 두 번째 얘기합니다. 자, 증명 첫 번째는 이처럼 평행 사변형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겠고, 자, 두 번째 얘기할게. 자, 봐라. 두 가지 다 이해는 하고 있어야 된다. 지금 두 번째, 증명 2. 두 번째. 쌤, 두 번째 방법이 뭡니까? 이래 됩니다. 자, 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평행선이 세 개가 있을 때, L, M, N 있을 때, A, B. 자, 이 두 개 길이비가 몇 대 몇이라고 아까 전에 M 대 N이랬고, 요 길이가 A랬습니다. 요 길이가 뭔데? B랑 길이었어. 자, 쌤, 두 번째 내용은 바로 뭡니까? 바로 뭐냐면, 그 평행선에 대한 얘기가 지금 평행사변이 아니고, 대각선을 바로 그어줍니다. 뭘 그어준다고? 대각선. 자, 보세요. 자, 세 개가 평행선이 있는 건 맞는데, 쌤, 대각선 뭘 그어줍니까? 자, 집중해 주세요. 바로 A점과 뭐야? C점을 연결해야 되고, 이걸 연결해야 되고, 또는 뭐야? D와 B를 연결해도 상관없다. 알겠지? 그냥 쌤은 보기 편하게 그냥, 자, 왼쪽에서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내꺼줄게. 됐습니까? 이해됐니? 쌤 보면 돼. 이해됐어요? 그럼 요 점을 갖다가 뭐라 합니까? A, B, C, D, E라는 거, 이 G라 합시다. 그치? 됐습니까? G. 그럼 따라서 이 전체 사다리꼴 자체가 몇 개의 삼각형으로 구분합니까? 삼각형 A, B, C와 됐습니까? 됐지? 그 다음에 삼각형 뭔데? A, D, C로 두 개로 구분하는 거 맞죠? 됐니? 그럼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길이, 이 길이 자체는 어떻게 구한다? 이 길이 자체는 두 개 길이 합인데 요 X 길이 하나와 그 다음 요 길이 Y 길이 하나, 두 개를 더하는 거죠. 됐습니까? 됐나? 자, 근데 비례식 잠깐 보세요. 자, 좀만 집중하자. 쌤, 이거 M 대 N이잖아. 맞지? 그러면 왼쪽이 그러니까, 자, 오른쪽 보세요. 네, 오른쪽도 네. 이게 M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얼마인데? N 되겠지. 이것도 마찬가지 M 대 N 되는 거 맞죠? 됐습니까? M 대 N입니다.
따라서 방금 배웠던 겁니다. 전부 다 평행선이 있을 때 짧은 거 대 긴 거는 뭐다? 짧은 거 대 긴 거 됐어요? 맞지? 오른쪽도 보세요. 이 삼각형 CDA에서도 마찬가지 뭡니까? 짧은 거 대 긴 길이는 짧은 거 대 긴 길이 됐습니까? 됐지? 두 개 다 적는 거야. 자, 그래서 비례식 몇 개 적는다? 두 가지를 적는 거다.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비례식부터 적어주니까 뭐가 된다? 자, X 대 B의 값은 M 대 M 플러스 N. 됐습니까? 맞지? 그래서 X랑 길이를 바로 구하니까 뭔데? 자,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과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분의 MB가 되겠고. 자, 첫 번째 내용. 됐나? 그지? 두 번째 내용 갑니다. Y라는 길이와 관련된 게 뭡니까? Y 대 A는 짧은 거 대 긴 길이는 됐나요? 그 다음에 짧은 거 대 긴 길이니까 M 대 M 플러스 M이죠. M 플러스 M은 M 플러스 M은 같은 거 아니니까 M 더하기 N. 됐습니까? 준영아 됐나? 됐어요? 됐어요? 따라서 내항과 외항의 곱이니까, 오케이? 따라서 Y는 얼마인데? Y란 길이는 M 플러스 N분의 NA가 되겠죠. 니은식 됐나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길이는 뭔데? 아, EF 길이는 E에서부터 F까지 길이는 뭔데? X와 Y 길이의 합이니까 됐습니까? 다 왔다. M 플러스 N분의 MB 플러스 NA가 됩니다. 됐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평행선 사이에 선분의 길이비에 대한 얘기를 했다. 알겠지? 자, 끝.